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엄석기입니다. 오늘은 파킨슨병의 한의학적 치료법 및 치료시 주의사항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파킨슨병은 뇌에 필요한 도파민이 부족해져서 떨림이나 근육과 관절이 굳어지거나 움직임이 느려지는 등의 파킨슨증이 주로 나타나는 이상운동 질환으로, 대표적인 증상은 안정시의 떨림, 움직임의 느려짐, 근육과 관절의 뻣뻣함, 자세 불안정과 보행장애이며, 이 증상을 총칭하여 파킨슨증이라고도 합니다. 현재 파킨슨병의 치료를 위한 침치료와 한약치료에 대한 다양한 치료 효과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특히 파킨슨병의 주된 치료제인 레보도파 제제와 한약의 병용 투여에 대한 여러 가지 연구가 이루어져 있는데, 육군자탕과 인삼탕은 도파민 작용제의 약효 발현 시간을 앞당기는 효과가 있으며, 도파민 작용제의 부작용으로 인한 구역이나 구토에는 반하사심탕이 효과가 있고, 환각이나 망상 등의 정신합병증에는 천궁다조산과 황련해독탕이 유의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고된 바 있습니다. 또한 항우울제 같은 향정신성 약물, 소화기계의 운동을 개선시키는 약물, 편두통이나 어지럼증에 사용되는 약물에 의해서 주로 발생하는 약물 유발성 파킨슨증의 경우 억간산 등의 한약 치료를 통해 더욱 빠른 회복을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파킨슨병을 완벽하게 치료할 방법은 현재로서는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증상이 의심될 때 조기 진단으로 증상 조절을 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일상생활을 편하게 영위하도록 하는 조기 치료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일단 파킨슨병이 발병하면 환자의 운동성과 비운동성, 그리고 내과 질환이나 다른 신경계 질환의 유무를 검사하여 뇌의 퇴행을 늦추거나 증상을 완화하는 약물 치료가 가능합니다. 한편 환자 스스로 규칙적인 운동으로 근력을 유지해 병의 증상을 완화시키려는 노력이 동반돼야 합니다. 이상으로 파킨슨병의 한의학적 치료법 및 치료시 주의사항 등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